수원 분양가 십억. 요즘 분양가가 정말 놀라워요. 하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높은 분양가라고 해서 다 비싸다고 이야기하진 않아요. 실제 그 지역의 가치가 십억 이상이라면 저렴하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말이 많은 영통자이센트럴파크 분양가 입지 분석 주변 시세 비교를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단지 기본 정보부터 살펴볼까요? 주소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구백육십일 다시 십일 번지입니다. 공급 규모는 오백팔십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칠 년 삼월 예정이에요. 이십칠 년 삼월이면 지금부터 삼 년 정도의 기간이 남아있는 것이라 입주 시점이 여유 있다는 건 장점으로 느껴져요. 입지 분석을 해볼까요? 교통 편의성을 봤을 때 제일 먼 단지에서 도보거리를 판단해 보아도 팔 분이 나오는 걸 보면 가까운 곳에서는 오 분 정도면 영통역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편의시설 접근성을 살펴보면 정말 가까운 거리에 롯데마트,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고 중심 상업지와의 거리도 도보로 십 분이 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슬리퍼 신고 다닐 수 있을 만큼 편의성이 높은 위치라고 할 수 있겠어요. 초등학교 접근성을 봤을 때 초품아 단지는 아닌 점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이에요. 그래도 큰 도로 하나 정도만 건너면 도보로 이용할 수는 있고 영통초, 영동초까지 모두 십 분 내외의 거리라 아이를 차로 통학시켜주거나 혹은 아이가 직접 걸어가기에는 괜찮은 거리라고 생각돼요. 공원 접근성을 봤을 때 바로 뒤에 영통중앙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면서 걷기에는 정말 좋은 위치라고 생각됩니다. 높지 않은 산처럼 되어 있어서 가벼운 등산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분양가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분양가가 약 십억입니다. 기타 옵션 이것저것 선택해서 넣고 중도금 이자 후불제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내가 필요한 돈은 이것보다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참고로 발코니 확장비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중도금 이자는 얼마나 될까요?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가장 저렴한 분양가 기준으로 오 퍼센트 금리를 적용해보면 이자 총액은 약 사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입주 시점의 취득세나 부대비용, 기타 등등을 합산하자면 그래도 안전하게 십일억 정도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수원의 십억 분양가에 사람들은 대부분 놀라는 분위기입니다. 수원이 십억이면 광교의 집을 알아보겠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가격은 어떨까요? 그래도 비슷하게 비교해 볼 만한 게 힐스테이트 영통 아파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아파트 현재 호가 기준으로 살펴보자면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구에서 십일억 원 정도를 형성하고 있어요. 실거래된 금액이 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구억 원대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실제로는 구억 정도의 시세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입지적으로 보았을 때는 영통역 도보거리가 훨씬 가깝게 있고 편의시설 접근성도 좋은 영통 자이 센트럴파크가 좋다고는 느껴지지만 그걸 감안한다면 현재의 분양가가 시세 정도를 반영한 가격이지 매력 있는 분양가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이십삼 년 십이월 분양했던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의 경우도 경쟁률이 별로 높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통자이 센트럴파크도 경쟁률이 치열하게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청약 조건 및 주의사항을 살펴볼까요? 수도권 전 지역 거주자 청약 가능해요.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 가능해요. 유주택자도 청약 가능해요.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일 년 이후 가능해요. 청약 일정을 살펴볼까요? 특별 공급은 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일 순위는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이 순위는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수입니다. 오늘은 영통자이 센트럴파크 분양가 입지 분석 주변 시세 비교를 해보았어요. 결론을 이야기 드리자면 현재 주변 시세만큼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년도 새롭게 지어질 아파트에 살고 싶으시거나 영통구에 살고 싶으신 실거주 목적의 분들이라면 청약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만 단기 투자를 목적으로 접근하시거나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청약의 분위기는 아직 식어있진 않아 비싸다고는 하지만 결국은 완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